3월 23일 수요일 업데이트 안내. 아, 이거 패치했네. 재접속 시 캐릭터의 생명력 및 정신력이 비정상적으로 적용되는 현상을 수정했대요. 이게 접속하면은 피가 달아있는 거를 이제 버그를 없앴대요. 그리고 장비 세트 일부 설정이 다른 경우에도 같은 장비 세트로 인식되어 동시에 활성화되는 현상을 수정했습니다. 봉온석 장착 여부. 이것도 패치하네. 우리가 그때 말했던 게 다 패치가 됐네요. 이거 잘했네. 그리고 장비 세트 미리 보기에서 모자 표시 설정이 동작되지 않는 현상을 수정. 이거는 필요 없고. 파슈 만디로 사원, 우다스 신전 지하, 버다스 몬스터를 통한 키나 획득량 하향. 이거는 오토 때문에 하향했죠. 이거는 파슈, 우다스, 버다스, 보스 몬스터한테 획득 가능한 보상의 구성을 변경했습니다. 보스 몬스터에서 키나를 대체하여 눈부신 결정 아이템이 드랍되도록 변경했습니다. 눈부신 결정 아이템을 판매하여 보스 몬스터에게 드랍되던 키나보다 많은 양의 키나를 획득할 수 있습니다. 키나를 안 주고 이거를 상점에다 팔라고 이제 51레벨 이상 미션의 경험치 보상을 상향했습니다. <laughs> 야, 우리 만렙 다 찍었는데 부캐리. 와, 이제 미션 경험치 상향됐네. 51렙 이상부터도. 좋네요. 그 다음 자쿠룽 게임 세계의 문을 열어라 이벤트 안내. 세 번째 게임이죠. 자쿠룽 한번 보고 가죠.
참가자 여러분, 자쿠룽 게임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 곧 게임이 시작됩니다. 세 번째 게임은 홀짝입니다.
홀짝 뭐야?
다른 세계에서 온 참가자와 대결하여 구슬 20개를 모으고 확인받으세요. 네 번째 게임은 징검다리 건너기입니다. 같은 모양의 징검다리 중 하나는
오, 이거 오징어 게임에서 나왔던 거.
가짜 징검다리를 밟거나 다리에서 떨어지면 사망, 사망합니다.
오, 잘 찍어야 되네 유리. 앞에 가는 사람 거 따라가면 되겠다 이거.
번째 게임은 밀어내기입니다. 게임장 밖으로 밀려나면 사망합니다.
오, 뭐야 이거는. 와, 게임이 세 개가 공개가 됐네? 오. 아, 너무 늦게 나오긴 했어요. 맞아요. 재밌겠다. 오, <laughs> 재밌을 것 같아. 항상 이 영상으로 재밌어 보이네. 세 개가 한 번에 나오네요, 게임이. 좋습니다.
그리고 클래식 500일 이벤트. 클래식 500일 기념 감사 인사. 3월 25일 아이온 클래식 서비스가 500일을 맞이합니다. 와, 벌써 500일이야? 클래식 서버가 500일이라는 긴 시간 동안 서비스를 지속할 수 있었던 것은 부족한 점이 많음에도 불구하고 늘 함께해 주신 가족 여러분 덕분이었습니다. 아닌데 거의 오토 덕분 아닌가? 오토 덕분? 오토 계정비 때문에? 얘네가 안 잡아가지고. 저희는 항상 이 점을 가슴 깊이 새기고 개발에 임할 것입니다. 앞으로도 가족 여러분께 아트레이 안에서 빛나는 날개를 펼치고 새로운 이야기를 만들어 나가겠습니다. 그리고 이벤트를 보자. 500일의 선물 이벤트 안내. 기간 3월 23일부터 4월 27일까지 5주 동안 아이온 클래식 1레벨 이상 캐릭터 다 참여할 수 있고요. 첫 번째 선물 청구문장 5개, 그리고 청구문장을 150개 이상 사용하신 대반님께 최상급 고대왕관 15개. 두 선물은 쿠폰을 통해 지급될 예정이며 쿠폰은 이벤트 페이지를 통해 확인할 수 있습니다. 자세한 내용은 3월 23일 이벤트 페이지를 확인해주세요. 아, 내일 돼야 정확한 내용은 나오네요.